네, 마가복음 육 장 오십육 절입니다. 아무데나 함께 읽겠습니다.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마을이나 도시나 촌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아멘. 만져본다는 것은 참으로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한 번의 악수로 인생이 달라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육일 우수 학생의 자격으로 백악관의 초청을 받아 당시 대통령인 존 에프 케네디를 와 악수하는 고등학생 빌의 모습입니다. 그는 이 순간 악수와 함께 대통령이 되는 꿈을 꾸게 됩니다. 후일 그가 키워온 꿈인 대통령이 된 바로 빌 클린턴 전 대통령입니다. 이산가족 상봉에서 그토록 보고 싶었던 어머니를, 딸을, 아버지를, 형님을, 언니를, 동생을 직접 만져본다는 것은 평생의 소망을 이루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어, 저는 이천십구 년도 작년이죠. 어, 사경회를 원주에 있을 때 본향교회, 원주 본향교회 사경회를 인도하면서 매일 저녁 본향교회 장로님들과 악수를 하게 됐습니다. 저녁 집회에 나오시는 장로님들은 모두 시각장애인이셨습니다. 그런데도 손으로 만지시면서 모든 것을 인지하시고 보이지 않는 것들도 해결해 가시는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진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특별히 보이지 않는 실체를 만진다는 것은 믿음을 의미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신뢰입니다. 눈에 보이지도 않는 걸 어떻게 만질 수 있을까? 그래서 만진다는 것은 믿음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만진다는 것은 여러 의미가 있겠지만 신앙에 있어서 믿음을 의미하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계속해서 이 마가복음 삼 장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는 많은 사람을 고시였으므로 병으로 고생하는 자들이 예수를 만지고자 하여 몰려왔음이더라.
정말 아파서, 아파도 조금 아픈 게 아니라 정말 이러다가 내가 잘못되고 어, 죽음의 잠을 잘 수도 있겠다 싶을, 싶게 아프면 사람이 정말 약해지면서 간절해집니다. 저도 며칠 전에 음, 정말 그 사랑하는 동기 목사님 찾아뵀는데요. 혼, 혼자 움직이실 수가 없어서 성은아, 손 좀. 도착하자마자 제가 손을 꼭 잡아서 이렇게 원하시는 방향으로 옮겨드렸습니다. 수많은 사람에게 이 복음을 증거하고 외국인들을 위해 교회를 세우고 자신의 퇴직금까지 바쳐서 어, 하셨는데 어, 육종암으로 이제 굉장히 힘든 시기에 계시면서 오로지 하나님만 붙드실 수밖에 없어서 모든 벽에 말씀이 써져 있고 정말 오로지 하나님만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의 손으로 붙잡고 계시는 목사님을 뵙고 왔습니다. 그런데 사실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이 마가복음은요, 일 장부터 예수님께서 만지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나병 환자는 부정하여서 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만지면 부정해지는데 그를 만져서 부정이 아니라 깨끗하게 하십니다. 예수의 이 소문이 퍼지자 성경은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가망이 없는 문둥병자도 만지셔서 회복하시는 그분이라면 나도 그분을 만져서 완전한 회복과 완전히 소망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누가복음 육 장 십구 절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온 무리가 시작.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로라. 그들은 얼마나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었을까요?
다른 길이 없음을 알았을 때에 그들의 간절함은 어떠했을까요? 수많은 군중을 헤치고 나와 그분을 만지고자 했습니다. 이것을 가장 잘 대변해주는 사건이 바로 이어서 기록되어 있는 본문의 말씀인데요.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누가 아, 마가복음 오 장 이십오 절부터입니다. 열두 해 시작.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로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곧 스스로 아시고 무리 가운데서 돌이켜 말씀하시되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하되 예수께서는 이 일 행한 여자를 보려고 둘러보시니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예수께서 한 급한 도움 요청을 받으십니다. 에스오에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너무 아파서 죽을 지경입니다. 생명이 위급합니다. 그래서 긴급 도움 요청 에스오에스를 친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거라사 지방에서 어느 사람도 통제할 수 없는 귀신 들린, 그것도 군대 귀신 들린 자를 온전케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지방 사람들이 이 해결 안 되는 골칫덩이를 해결해 준 것을 감사해 하기는커녕 그 지방에서 떠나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귀신이 쫓겨가면서 그 지방 산업인 돼지 이천 마리나 몰살하면서 큰 타격, 경제적 타격을 입어서요. 이제 예수님을 그 지방에서 몰아내기 위한 수작에 그 지방 사람들이 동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될 줄 아시고도 사람을 귀히 여기셔서, 그 영혼을 귀히 여기셔서 속박되어 있던 그 귀신으로부터 온전케 하십니다. 착한 일을 하시고도 오히려 쫓겨나셔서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십니다. 이제 이 지방에서 이제 가달라, 나가달라, 나가주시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알겠다고 하시고 배를 타고 호수 건너편으로 지금 건너오시는데 벌어진 사건입니다. 이 도착하시자마자 이 배에서 채 내리시기도 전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큰 무리가 그분을 영접하기 위해서 몰려왔어요. 그리고 긴급한 요청이 온 것입니다. 어, 아직 배에 계신데 막 엎드려가지고 굉장히 지체가 있으신 분인데, 당회장님이신데 딸을 위해서 예수께서 그 이 어린 소녀의 귀한 영혼을 위해서 가십니다. 그런데 수많은 군중 가운데 이 지금 예수님께서 급하게 이제 막 이 야이로라 하는 분이 예수님 막 모시고 가려고 하는데 너무 막 수많은 군중이 있는데 한 여인이 그 가운데 뒤로 다가와서 예수님을 만집니다. 그분의 옷에 손을 댑니다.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지만 예수께서는 갑자기 큰 행렬을 멈추시고는 둘러보십니다. 그리고 물으십니다. 누가 만졌느냐? 내 옷을 만졌느냐? 왜 물으셨을까요, 여러분? 사실 수많은 군중 사이에 여러 사람이 스치기도 했고요. 그리고 낫고자 간절히 그분의 몸에 손을 댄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한두 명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이 예수님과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에게 일어난 일을 그리고 자신의 행동을 고백하도록 하셨을까요? 이 여인은 열두 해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었습니다. 성경사전의 이 혈루증에 대해서는요, 두 개의 헬라어가 사용됐다고 했습니다. 뤼시스 하이마토스인데요. 이것은 우리말로 번역하면 피의 유출이란 뜻으로 만성 자궁출혈병을 가리키거나, 또 하나는 다른 헬라어입니다.
하이모르로에오인데 하이마, 예, 피라는 단어하고요, 레오, 흐르다라는 합성어로 한 번 하혈을 하면 멈추지 않고 출혈이 지속되는 부인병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성경에 정확하게 원인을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출혈성 자궁 내막염이나 혹은 자궁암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성과는 달리 여성은 생명에 더 많은 기여를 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약 일주일간 더 예민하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그 생리기간이 쉬지 않고 두세 달, 아니 일 년 내내 지속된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상하기도 싫은 것입니다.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것입니다. 하혈이 계속되면 곁에 가도 냄새가 납니다. 피 냄새부터 해서 오늘날처럼 일회용 자주 갈 수도, 갈 수 있는 생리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수도나 관개시설도 없던 그 시절 얼마나 힘들고 불편했을까요? 성경시대에는 몸에서 체액이나 피가 나오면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어서 사람들과 접촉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계속해서 성경사전은 레위기 정결규례에 의하면 혈루증은 월경하는 여인의 부정함과 동일하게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어 사람들과의 접촉이 금지되었다. 사실은 사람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혈루증 여인은 예수께 손을 대면 안 되는 사람이 손을 댄 것입니다. 부정한 사람이 만지면 만지는 사람도 어떻게 됩니까? 부정해져요. 그런데 지금 주변에 금기나 창피함, 그 외에 다른 어떤 것도 그녀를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십이 년은 결코 짧은 세월이 아닙니다. 육체적인 고통과 불편과 창피도 그렇지만 그 너머의 수많은 일들을 겪었을 것입니다. 유출병이 있는 여인은 불결하고 부정하게 여겨서 교회에, 즉 회당의 아무 모임에도 갈 수가 없고요.
남편도 가까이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런 병에 걸린 대부분의 여성은 이혼을 당했다고 합니다. 아마 이 여인도 그랬을 것입니다. 창피를 무릅쓰고 용하다는 모든 병원 의사 선생님 찾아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낫기는커녕 더 중하여 가던 차라고 했습니다. 네, 오히려 고통이 더 많이 고통받고요. 괴로움을 많이 받았다. 아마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을 것입니다. 진료비와 약값뿐만 아니라 이젠 생활비마저 없는 너무나 가난하고 꾀죄죄한, 영양은 엉망이고 옷도 꾀죄죄하고 오랜 병으로 깡마르고 냄새나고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웠을 것입니다. 사실 환자가 희망을 포기하면 이미 죽은 것입니다. 여러 번 제가 이렇게 편찮으신 분들과 함께 기도하고 정말 마음에 한 소망을 걸고 있으면요, 눈빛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아, 난 더 이상 가망이 없다, 이 마음을 포기하고 내려놓는 순간요, 너무나 급속하게 진행이 되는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 여자는 얼마 더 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림과는 달리 정말 너무 깡마르고 너무 초췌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님 아니면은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사력을 다해서 왔을 거예요. 여기 신속히 죽어가는 빈털터리 가련한 여인을 보십시오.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 더 이상 희망이 없던 차에 이십칠 절에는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 이렇게 했습니다. 복음을 들은 것입니다. 해결해 줄 수 있는 분이 있다는 걸 들은 것입니다. 그런데 듣는 데서 그치지 않고 소망이 생겼어요. 절박했습니다. 자신의 고통에서 놓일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 그녀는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서 예수를 만나고자 했어요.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지금 누군가의 요청을 받으시고 너무 바쁘십니다. 그분을 붙들어 세우거나 개인적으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경험해 보시나요? 윗분을 꼭 만나러 왔는데 앞에 분과 만남이 너무 길어지고 도저히 그 사무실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오래 바깥에서 몇 시간 기다리다가 그냥 돌아가거나, 도저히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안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포기해야 할까요? 이렇게 끝나는 것일까요? 유일한 기회를 상황의 한계 때문에 그냥 보내버려야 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그녀는 놓치지 않고요. 예수의 옷에 손을 댑니다. 도저히 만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지만 더 이상 포기할 것도, 더 이상 어떻게 할 것도 없어요. 그냥. 근데 사실 우리가 읽는 성경의 이 기사에서 절정의 장면은 바로 예수의 옷가에 손을 대는 바로 그 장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시각을 다투는 급한 상황이셨어요. 야이로는 그의 딸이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아서 얼마나 재촉하면서 갔을까요? 얼마나 빠른 걸음으로 가면서 왜 예수님이 내 걸음에 안 따라오시나 아마 재촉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이 여인이 다가와 만질 수 있도록 그녀 쪽으로 가시는 것만 같습니다. 약간 천천히 가시니 아마도 사람이 밀치고 에워싸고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누가 밀쳐도 손을 대도 아마 자연스러운 상황, 그 환경도 조성, 조성하시고 아픈 사람도 따라잡아서 빨리 가시면 못 따라오니까 따라잡아서 만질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사실은 예수께서 그녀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녀의 모든 것을 던진 그녀의 믿음에 예수께서 반응하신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 삼백사십삼 페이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 한 번의 만짐에 그 여자의 일생의 믿음이 집중되었고 그 즉시로 그 여자의 고통과 쇠약함은 완전한 건강의 활력으로 바뀌었던 것이다. 아멘. 오늘 여러분은 예수를 만지셨습니까? 수많은 문제들이 우리 사이에서 일어납니다. 정말 수많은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해결하려고 노력할수록 이 여성처럼 더 많은 괴로움, 문제가 해결되기는커녕 더 중하여던 더 심각해지는 상황 속에 빠지는 것을 우리는 종종 경험합니다.
괴로움과 고통을 받습니다. 영적 번뇌와 도무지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들 가운데 마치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왜 포기하고 지내십니까? 이제 이건 당연한 거야. 달라질 수 있는데, 해결될 수 있는데, 구원은 우리가 만질 수 있도록 바로 곁으로 오셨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영감의 붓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주께서는 믿음으로 만지는 것과 무관심한 군중의 우연한 접촉을 구별하실 수 있었다. 이런 믿음을 아무런 언급 없이 그냥 지나쳐서는 안 될 것이었다. 예수께서는 그 미천한 여자에게 기쁨의 샘이 될 안위의 말씀, 세상 끝날 때까지 예수를 따르는 자들에게 축복이 될 말씀을 하기를 원하셨다. 아멘. 어, 여기 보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를 세 가지로 어, 영감의 붓은 기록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누굽니까? 그 여자를 위해서, 그녀를 위해서. 두 번째로는 회중들, 주변에 둘러싼 그 사람들을 위해서 하셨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오늘날 우리를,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개인적으로 그녀를 알고 계죠. 그냥 나은 게 아니고요. 예수님이 낫게 해주셨다는 것을 그녀로 하여금 치유해 주셨고 구원과 평안을 선물로 주시고자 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사실 이제 죽게 될 야이로의 딸도 당신께서 살리실 능력이 있음을 보여주시고 믿음을 주기 위함이셨습니다. 죽은 사람 만지지 않죠. 이미 죽은 사람 부정해집니다. 예수님은 손을 내밀어서 살리시고요. 쿰! 일어나라 했습니다. 달리다 쿰! 그렇죠? 소녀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죽음을 만지시고 부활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목도하고 듣는 주변의 모든 사람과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믿음의 만짐으로 구원을 경험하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 사건이 그냥 지나치지 않고 고백하게 하시고 우리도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지금도 살아계신 우리 곁에 계신 예수님을 만지게 하도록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왜 매일 말씀 가운데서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데도 그분을 만짐 없이 그냥 돌아서서 일터로 나가십니까? 예배에 와서 예수님 만나고 가지 않으시고 만지고 가지 않으시고 왜 마당만 밟고 그냥 돌아가십니까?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분을 만지고자 하는 간절함이 없는 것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유일한 의사 되시는 예수님을 외면하고 혹시 다른 의사를 찾느라 다른 사람들을 의존하느라 그러는 것은 아닌지요. 아직 내 재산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 다른 효염, 다른 것이 효염이 있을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헛된 소망에 내 자신을 걸고 있지는 않는지요. 아니면 내가 부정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는 도저히 만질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서이십니까? 열두는 그냥 숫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열두 지파나 정말 완전을 의미하는 것처럼 어쩌면 그녀가 버틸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지고 계십니까? 내가 혹 부정하거나 죄가 많거나 다른 걸 의존하고 있다면 아니요! 그것은 아닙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을 만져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그 누구도 예수님을 만질 수 있고 만져야 합니다. 열두 해 동안 부정하고 부정해진 저와 여러분이시여, 이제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답해줄 수 없는 노답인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시는, 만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코로나로 접촉하고 만지는 걸 두려워합니다. 만졌다가는 확진자가 될 것 같아서요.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 확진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돌아가지 마시고 멀찍이 가지 마시고 예수님 확실히 만지셔서 영원한 생명에 확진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